이거는 해장입니다. 해장. 국물이 끝내주기 때문에. Hi hi. 자, 오늘은 어제도 겁나 때려가지고 해장 한 그릇 하려고 새우 완탕면을 끓여갖고 왔습니다. 피코크에서 나온 새우 완탕 스프라는 제품이고요. 3,980원입니다. 뜨거운 물만 부어가지고 전자레인지만 돌리면 간편하게 완성되는 냉동 제품인데요. 해장이 괜찮은지 바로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냄새는 약간 비릿비릿한 냄새가 조금 올라오는데 실제로 어떨란지. 자, 보면은 이렇게 약간 뭐 얇은 중화면 새우 완자들이 이렇게 들어있습니다. 자, 일단 국물. 오, 아, 시원합니다. 오, <laughs> 일단 굉장히 맑은 홍합탕 국물 그런 거 떠먹는 느낌인데 조개향은 아니고 그게 새우향으로 된 그런 국물의 느낌입니다. 그러면 오, 생각보다 식감이 제법 쫄깃쫄깃합니다. 냉동면이라서 막 팍 퍼져 있을 줄 알고 그랬는데 그렇지는 않고, 근데 살짝 아쉬운 거는 약간 그 덜 익은 듯한 밀가루 맛이 조금 나네요. 근데 국물이 너무 좋네. 본래 맛이 이런 건지 약간 한국인 입맛에 맞춘 건지 모르겠는데 살짝 그 마늘향 같은 것도 조금 나고요. 자, 그 다음 완자. 완자는 안에 딱 새우가 들어 있습니다. 완자는 일단 겉에 껍데기가 완전 그냥 물렁물렁합니다. 만두국 퍼져 있는 만두국 그런 만두 먹는 것 같은. 안에 새우는 약간 쫀득쫀득하게 씹히기는 하는데 뭐 특별히 막 맛있지는 않네요. 근데 국물이 국물이 너무 마음에 드는데? 갓김치 딱 싸가지고. 사실 완탕면 이런 거는 흔하게 어디서 뭐 시켜 먹거나 할 수 있는 메뉴가 아니다 보니까 이런 거 냉동실에 좀 박아 놓으면 괜찮겠는데요? 지금 해장이 되고 있습니다. 빨리 해장 마저 하라고 면들이 부르는 소리가 들린다, 들려?
자, 오늘 피코크 새우 완탕면 한번 먹어봤는데요. 어떻게 보면 굉장히 비싼 편입니다. 거의 4,000원에 이거 딱 한 그릇, 뭐 딱히 뭐 많이 들어있지도 않고 뭐 별거 없습니다. 일단 뭔가 술안주로 어울린다기보다는 이거는 해장입니다. 해장. 국물이 끝내주기 때문에 해산물 육수 좋아하시는 분들, 그리고 새우 완탕면 이런 맛을 원래 좋아하시는 분들, 이거 무조건 좋아합니다. 다만 완탕과 면은 조금 떨어진다. 완탕은 좀 흐물흐물거리고, 그래도 국물이 너무 맛있기 때문에 저는 국물 하나만 보고 또 시키지 않을까. 아무튼 이 면은 가성비가 그리 좋지는 않지만 국물 하나는 끝내줘요. 이래 정리되겠습니다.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끝!